모든 행동의 성공 확률 뭐, 뭐 그죠? 됐고. 음, 봅시다. 여기가 카르타기넨시스. 카르타기넨시스가 몇 번째예요? 아키타니아 다음이네. 어, 그러면은 아키타니아에 있는 얘를 보내야겠네요.
I live to serve Rome.
얘를 봅시다. 이보심, 아르세. 그럼 얘까지 보내야 되는구나. 얘를 여기로 보내요. 보내야겠다. 일로, 일로 가요. 일로.
Different.
얘가 이제 이 능력 중에 그 세율을 뻥튀기 시켜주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 얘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내니까 아키타니아 얘가 한 사백으로 올렸구나.
Someone bring me a fresh toga. I'm filthy.
아키타니아가 이천구백에서 이천오백으로 떨어지네요. 음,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이죠? 저게 위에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이 옆에 우측에 요, 요 뜬 창이 세율 순으로 쫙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이제 세율을 보면서 어, 정치가는 네 명밖에 못 뽑기 때문에 이동을 시켜줍시다.
Ever in service to Rome. Journey to the ends of the earth.
이동을 시켜주고, 그나저 아키타니아 요, 요것도 그 칙령을 다른 데로 없애야겠어요. 칙령을 어디 어디 칙령을 하지? 돈이 안 되는 칙령 장소를 좀 빼야겠어요. 사르데니아, 켈티카, 여기 칙령이죠. 노리쿵, 여기도 칙령이네. 노리쿵을 칙령을 취소합시다. 칙령을 취소하고 카르타기넨시스에다가 칙령을 추가를 해요. 여기다 이제 세율을 올립시다. 세율을 올리고 어, 프로방키아 여기도 칙령이네. 어, 잘못했다. 그러면 프로방키아 여기 여기는 왜, 왜 돈을 이거밖에 못 벌죠? 음, 음 프로방키아 <laughs> 취소합시다. 칙령을 취소하고 됐나? 이게 지금 취소가 된 건가요? 야, 이건 그대로 해. 미안. 어, 됐죠, 됐죠. 어, 된 것 같아요. 오케이. 프로방키아를 취소를 하고 다른 애들은 이제 칙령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자, 그 다음엔 이봐, 이 둠노니 이 또 노리고 있죠, 이 또.
Ready for orders.
예? 둠노니랑 관계가, 이킨이랑 관계가 중립으로 됐죠. 이 옆에서 이 콩고물 물라고 이것도 옆에서. <laughs>
At your command.
My skills are yours.
아, 뽑고 있네요. 이, 이번에 잡아야 돼.
I do enjoy a little
독을 풉시다.
오케이. 와, 이, 이, 죽는가 봐요. 어, 얘 뭐야? 어, Briton Heroic Spear Band. 아, 이런 게 또 있네.
We hunger for battle.
라테렌시스. 얘가 오성이죠.
At your command.
얘 일이고.
Ready for orders.
해요, 해요, 해요. 갑시다, 갑시다.
We take this settlement for Rome!
어, 어. 어, 일단, 일단은. 자, 포위를 유지해요.
Let them cower before Rome!
포위를 유지라고.
Ready for orders.
일로, 일로.
Make haste, men!
이러면 달라지겠지.
To battle!
아, 그죠. 근데 제가 직접 해야겠네. 우리가 너무 많이 죽는다. 그죠? 일단, 일단, 일단 포위 유지.
Besieging the settlement!
이거 제가 직접 공격을 합시다. 제가 직접 공격을 하도록 하고, 어, 속속 오고 있죠.
We hunger for battle.
오고 있는데, 오고 있는데, 일로 갑시다. 일로 가고, 음, 얘도 일로 오고, 더 있죠.
We hunger for battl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게 온 건가?
Gathering supplies. At your command.
이게 온, 온 건가 봐요. 아, 얘, 얘도, 얘도. 일로 오라 합시다. 오라 하고, 다른 데 또 쑥 봅시다. 이게 뭐 별일 없죠? 별일 없고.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다시 내려야 되고.
How can I be of assistance?
어, 스파이 내렸죠? 내렸고. 그러면은 여기만 공격을 하면 되네요. 갑시다.
For death and honor! Let them cower before Rome!
이 중요한 거는 제가 여기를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은 최대한 제 병사를 좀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유지를 해야 쟤들도 반격이 올 거 아니에요. 갑시다. 아, 드디어 이제 이 창병을 볼 수 있겠네요. 음, 달마샤랑. 어, 배치 시작. 봅시다. 아, 겹겹이 있네. 그죠? 어, 우리가 예전에 한번 공격했던 마을인데 또 그때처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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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칩시다. 일로. 근데 그때 일로 치니까 배가 이 중간에 막 내려가지고 괴롭히더만. 근데 일로 치면은 너무 멀죠? 너무 멀어가지고 중간에 망루도 많고.
우리가 일로 오나봐요. 바다가 저긴데. 그럼 우리가 이렇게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닌가? 배치가. 그죠? 그죠? 지원, 지원군이, 아, 지원군이 여기서 오는구나. 지원군이 여기서 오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망루 다섯 개에다가, 어, 그럼 이걸 먹고 올라가서 이, 일로, 일로 가야겠네요. 먹고 이렇게 가고, 여기, 여기 복잡할 텐데. 아, 우리 많이 죽겠다. 자동전투 할 걸 그랬네요. <laughs> 아, 이거 구조가 많이 죽, 죽는 구조네요. 구조 자체가. 길이 좁는데 여기. 헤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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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렇게. 지원군이 우리 뒤에서 오죠. 우리 저 바로 뒤에 저기서 오니까 이렇게. 야, 컴퓨터 사, 컴퓨터 생각에는 여기가 좋나봐요. 여기, 여기로 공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나봐요. 나쁘진 않네. 컴퓨터의 판단이 그리 나쁘진 않네요. 나쁘진 않는데 여기 우리 지원병까지 합쳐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이 군단, 요, 요 군단 하나로는 무리일 테니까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혹시나 모르니까 사다리를 이쪽에 준비를 하자고요. 사다리를 준비를 하고 기병을 뒤에다 배치를 하고, 아, 이거 참 그죠? 예, 에보카티 대대가 투창을 못하는 애라는 걸 모, 제가 몰랐죠. 한창 뽑을 때. 어, 건병 얘들이 얼마나 잘 앞으로 갈지 보자고. 이, 이, 기병 봅시다.
Jupiter gives us strength.
이 기병이 뭐죠? 어, 로마 기병 같지 않다. 그죠? 굉장히 좀 이게, 이게 보조군이긴 하거든요.
Your orders.
보조군이긴 한데 어, 이렇게 생겼군요, 모양이. 그 다음에 우리 저 창병, 창병도 봅시다.
Brave Romans to a man!
야, 내려와봐봐.
Orders understood.
어, 좀, 좀, 좀 이른데.
Sons of Mars! Cavalry!
그냥 로마 창병인데? <laughs> 그죠? 아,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얘도 이제 보조군인데 굉장히 그 무장이 잘 돼 있는 것 같다. 그죠? 딱 봐도.
Infantry at your command. Romans ready for duty.
일단은 창병 한 둘 정도는 저 사다리 끌지 말고 에보카티, 에보카티로 합시다.
Jupiter gives us strength. Evocati! Romans ready for duty! Ready and waiting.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다 어, 사다리를 붙이고 여기를 깨부수고 문도 깨, 열고 뭐 그런 식으로 하죠. 자, 고! 고 하기 전에 자동을 풀고 갑시다.
Ballista! Yes, Commander! Those walls are like the hearts of the defenders behind them. Rotten!
어, 뭐가 많이 있는데 있기는. 아, 이런 애들이군요.
Like their walls.
이런 애들이고, 잠시 일.
We are men of iron purpose and iron courage. This assault will not last long.
음, 음, 여기를 하나를 깹시다. 하나 깨야겠어. 여기를 하나 깨요. 깨.
Romans ready for duty.
깨야겠어요. 깹시다.
Fire!
깨고 사다리를 이쪽으로도 또 올리고. 얘들이 너무, 응? 여기를, 예? 좀 잘 막는 느낌? 좀 흐트려, 흐트려야겠어요. 여기 하나 깨고 한, 한 여기, 여기, 여기 깹시다. 여기도 깨고 이렇게 깨고 여기 사다리 타고 그렇게 합시다. 어, 이제 왔죠?
Legatus!
아, 얘들은 부대 지정하지 말고,
Orders!
자, 일로 일로. 너희는 음 이렇게 뭐라고 하고, 나머지 이제 보병들은 빡빡빡 빡빡빡. 아마 깨고 있는 와중이면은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깨고 한참 우리가 공격할 때, 아니 막 얘 이제 막 흐트러지죠. 오케이, 나이스 샷. 그 다음에 또 또 잘 뭉치고 있는데 <laughs> 여기 하나 깹시다 또.
Victory for Rome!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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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ow!
안 쐈죠? 아직 안 쐈죠? 아, 안 쐈네. 안 쐈다, 안 쐈다. 요걸 깹시다. 요거 깨요.
Glory for Rome!
요거 깨고 얘를 일로, 일로 해야겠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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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그 다음에 얘를 미리 한이까지 보냅시다.
We obey!
보내고 여기도 보내고
Ready and waiting.
Speed!
얘를 일로
Legio Parati!
이렇게 보내자고요.
Double time!
아, 이거는 이거 시간이 좀 지나게 좀 흐르겠는데요, 이게?
Ballista!
한 시간 해놓고 공격할 거를. <laughs> 제가 예전에 그 공성전 하다가 시간 지체로 진 적이 있죠. 이건 부시겠네. 이건 부시고 저걸 부시면은 입구를 부십시다.
Ballista!
어? 아, 이거는 흘러내리지 않는구나. 아, 그렇군요. 그러면 요, 여기 부시, 부셔야겠어요. 일단 급한 대로. 자, 우리 오고 있죠. 딱 이 숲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냥 숨어서 가거든요. 어머, 막, 막, 막 속삭이죠. 아, 이제 또 밖으로 나오면은 평소처럼 행군을 하고. 어, 적 해군이다. 그죠? 어, 부셨나요?
Ballista!
됐다, 됐다, 됐다. 됐고, 이제 저쪽으로 갈 준비를 합시다. 자, 이렇게
Happy to serve Rome!
얘들 사기로 올릴 근위대도 같이 가고
Speed!
창병도 같이 갑시다.
Ready for duty.
Mandata tua! Proud Romans all! Evocati!
아, 얘, 얘, 얘도, 얘도, 얘도 가요. 얘도 가고.
At speed!
얘들이 어떤 건병이에요? 그냥 기병으로 밀어 몰아붙이면 될 것 같은데, 그죠? 기병으로 끝냅시다. 쟤들은 어차피 기병이 공성할 때는 별로 뭐 쓸데가 없거든요.
Your orders?
Advance at speed!
Advance at speed.
기병을 오, 오로 합시다.
At your command. And awaiting orders.
깼구나.
Field artillery ready!
깼고 얘로 남은, 남은
Mars aid us!
이 탄환으로는 벽을 못 부셔요. 못 부시기 때문에 문이나 깔짝깔짝거리다가 맙시다.
Melee infantry at your command!
음, 쟤네들이, 쟤네들이면 될 것 같고,
Quick march! Praetorian Guard!
At the double! Brave Romans to a man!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륙했죠? 오케이.
Cavalry!
잡읍시다.
Forward! Your orders!
창병이지만 우리 기병으로 충분할 거예요 아마.
Sons of Mars! Melee horsemen! Pack for glory!
가자 가자 가자. 옆치고 뒤치고 막 이러면은
In quickly now! Commander! Forward! Cavalry!
아니 상륙 중이라서 공격이 안 되죠.
Riders! Flying wedge!
어 뭐야, 바로 떨어지네 사기가.
Riders! Flying wedge! Your orders? Melee cavalry ready!
좋구만, 그죠? <laughs> 이런 거 보는 재미로 하는 건데.
Orders! Engage!
아, 끝났네요. 끝났고 이제 여기도
Spears ready! Right the line!
자
Cohors Parati!
붙입시다.
Legio Parati! Tribunus!
그리고
Proud Romans all! Evocati!
앞으로 고!
Roma Invicta! Sic Domine! Orders!
창병은 혹시 모르니까 옆으로 갑시다.
Follow me! Your orders? Ave! General Domine!
이제 다 쐈죠? 다 쐈으면은 뒤로
Happy to serve Rome!
빼고
Field artillery awaiting orders!
이제 얘를 여기다가 데리고 옵시다.
Domine!
기병 끝났나요? 끝났죠? 오, 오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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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Cavalry! Happy to serve Rome!
아, 또 오네. 또 온다, 그죠? 또 오기 때문에 이 해안을 바라보면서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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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얘랑 이렇게.
Advance at speed! Forward! Riders, advance! Orders?
야, 니가 일로 가라.
We obey!
니가 일로 가고, 니가 일로 가고, 니가 일로 가고, 니가 일로 가.
Sons of Mars! Evocati! Jupiter gives us strength!
가자 가자 가자. 뛰라 뛰라 뛰라.
Evocati! Your mother still working cemetery! Evocati!
안 죽는구만, 그죠? 아, 기, 우리 우리 장군병을 좀 움직입시다.
Advance at speed!
너무 위험하지 않는 범위에서 주변에 있읍시다.
Riders at the Sons of Mars!
가자 가자 가자.
Melee infantry ready! Evocati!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Melee infantry!
빨리 이런 거 이런 거 탑 같은 거 먹읍시다. 올라가가지고
Spear ready and waiting! Evocati!
up up up.
Move a quick march!
난민이네, 난민. 그죠? 아, 이거 참.
Forward! Evocati! Melee infantry at your command!
이봐요. 무짜노. <laughs> 야, 양민 잡으러 온 기분인데요, 이거?
Evocati! Infantry ready!
아니, 싸우지 않고 얘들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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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때리노, 이거.
Double time!
이리로 갑시다. 타워를 먹어야 돼요. 타워를 먹고.
Praetorian Guard!
가자, 가자. 뛰자, 뛰자.
Speed! Double time!
창병, 고.
Double time! Ready! Quickly now!
전장의 운율.
Happy to serve Rome!
Sons of Mars!
이게 뭐, 뭐예요? 이거, 아이, 복잡해졌는데, 되게?
Commander, ready and waiting.
일로, 일로, 일로.
Advance at speed!
배가 아직 안 왔죠? 어, 왔네, 왔네. 중간중간에 봐줘야 되거든요.
Jupiter gives us
공격해, 공격해.
spear infantry at your command. Double time!
자, 공격해, 공격해.
Advance! Ready and waiting.
이렇게 이쪽을 바라보면서 저 막루를 먹읍시다.
Brave Romans to a man!
짜잔, 짜잔. 일로 오라고 하고.
Praetorian Guard! Advance at speed! Brave Romans to a man!
가도 될라나? 어, 공성무기 왔네요.
Ballista!
그럼 얘로, 아, 자동으로 공격하고 있구나. 이쪽, 이쪽을 엽시다. 이쪽을 열어가지고. 보병도 왔죠?
Ready and waiting!
한 이 정도는 뛰어도,
For the gods!
아, 아, 뛰라, 뛰라고는 하지 맙시다. 뛰지 말고. 그 다음에 얘로 이렇게 앞, 앞에. 어, 얘, 얘 누구예요? 어, 얘 이리로, 이리로 그냥 가, 대충 가라 합시다. 가라 하고. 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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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내렸다. 어, 잘못 눌렸구나.
Charge! Ready! Claw for glory! Swift melee cavalry!
근데 기병이 되게 센가봐요. 잘 잡네. 됐다. 이, 이, 다, 다 잡았죠? 다 잡았으니까 일로 보내고.
Ready and waiting! Sons of Mars!
뭐하노?
Praetorian Guard! Quick march!
Tribunus! Cohors Parati!
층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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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일로.
Advance at speed! Melee infantry!
아, 요, 요 화살 요, 요쪽부터 날리죠. 그냥 가요, 가요. 무시하고.
Follow me! General! Riders!
Ready!
Advance!
Melee infantry! Double time! Romans ready for Praetorian Guard! Advance at speed!
얘가 뭐 잘 될라나? 그리고
Jupiter gives us strength.
부셨죠? 부셨고 이쪽도 부십시다.
Rome is mother to us all. Cavalry! Waiting. Yours to command. Cavalry!
뭐 그냥 그냥 뭐 그냥 붙이면 되네요. 제가 뭐 이거 뭐 컨트롤할 필요도 없이 싹 쓸어버리네. 오케이, 잘한다. 이게 뭐예요? 이 누군데?
Your orders?
그, 그, 막읍시다, 막읍시다.
Proud Romans all!
어, 저 오네.
Evocati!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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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At speed!
Ready!
창병은
Jupiter gives us strength!
Evocati!
뒤로 빼고
At charge!
건병은 건병 앞으로 붙입시다.
Melee troops!
Cavalry! Pack engage!
붙이고
Orders! Quickly now!
볼링하는 것 같네요. <laughs> 됐고 또 잡았고 여기 또, 또 대기시킵시다. 이렇게 대기를 시키고 여기를 또 보러 가죠.
Proud Romans all! Advance at
막루, 막루, 막루부터 먹읍시다. 막루부터 먹고
Advance at speed! Orders! At speed!
Praetorian Guard!
이거를 얘를 어떻게 하면은 아 일로, 일로, 일로 가면 되겠다.
Sons of Mars!
그죠?
Speed! Quick march!
Ready and waiting! At the double!
위로 올리고
General!
Etiam! For the gods!
위협.
In service to Rome!
Spearmen at the ready! Your orders? Do not go quietly to be insolent!
일단 예, 싸버려요. 그럼 끝나죠? 오케이. 먹고. 아, 배가 다 일로 오네요.
Cavalry! Laying wedge formation!
자, 대응을 하고
Engage!
쟤를 잡으러 합시다.
Cavalry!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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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하고 우리는 계속 저기로 가야 되죠.
Orders! Infantry ready!
시간 갈 때까지 어쨌든 저기를 점령 안 하면은 제가 지는 거니까.
Advance!
아, 얘가 이거구나.
Praetorian Guard!
얘 빼요, 빼요, 빼요. 얘 빼, 빼라 합시다.
Break off!
청병.
Ready for orders.
청병 일로와.
Advance
청병이 막는 건 잘 하겠죠? 일로 가고. 위로, 위로, 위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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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뺏으러 온다. 그죠? 기다려요, 기다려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해야 되는데. <laughs> 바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Sons of Mars! Melee infantry at your command! Brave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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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egio Parati! Evocati! In the name of Rome! Field artillery, yours to command!
이거 좀 부셔와봐.
Await orders!
음, 여기 장군은 일로 오라고 합시다.
Advance at speed!
그 다음에 일로.
Follow me! Advance at speed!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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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Ready and waiting! Melee infantry, orders! Advance at speed! Advance!
됐다, 됐다. 이 뭐예요? 이 누군데? 누가 누구예요?
Ready for duty!
아, 이렇게, 이렇게.
Time! At speed! Your orders?
일로. 얘는 일로.
At speed!
여기, 여기를 이제 우리 중간 거점으로 하자고요.
At speed!
아, 되게 많네. 시간이 시간, 시간 보면서 해야 돼요. 시간 보면서.
Melee infantry at your command!
어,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잡아봐, 이거 빨리.
General!
빨리. 짠, 짠.
Obliterate them! Happy to serve Rome!
활동적임, 생생함. 됐다, 됐다. 올라갑시다, 이제.
Romans all!
Move quick march! Happy to serve Rome!
Evocati!
여기까지, 이까지, 이까지 먹읍시다. 이까지 먹고.
For the god!
절로, 절로. 그럼 눌려놔야겠어요. 어, 별일 없겠죠? 눌려놓고.
Proud Romans all!
얘랑, 얘랑, 얘죠.
Follow me!
자, 또 배웠다.
Cavalry!
공격, 공격.
Glory! For glory! Orders! Swift riders at your command! In service to Rome!
됐다. 얘로. 여기, 여기, 여기 노리라 합시다. 노리고.
In service to Rome!
오, 오, 뭐 많이 왔네.
Charge! Ready and waiting! Advance at speed! Praetorian Guard!
Advance at speed! We are forward! Your orders? Forward!
어, 장군병. 어, 장군, 장군.
General!
장군 이리로 가라 합시다.
Quickly now!
Commander! A quick march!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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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At speed!
그냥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일로 오면 돼.
Double time!
넌 그냥 일로 오면 돼. 일로 와서 하면은
Break engage!
우리 제국군이 되니까 혼자서 그냥 후방 이렇게 때려도 괜찮겠죠. 때리고,
Sons of Mars, we await your command. Jupiter gives us strength.
야, 니가 니가 여기 공격해야 되는데? 얘 또 뭐예요?
General!
그 다음에
Victory!
지친 애가 분명히 있을 텐데.
Glory awaits!
활동적임. 일단 이런 애들부터 합시다. 하고
Jupiter gives us strength.
이 기병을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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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Riders at the double. Forward!
그 다음에
Brave Romans to a man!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Legatus!
됐다. 먹었죠.
Jupiter gives us
오케이. 아, 하나씩 하나씩 시간 보면서.
Praetorian Guard!